안녕하세요. 김태현 목사입니다. 뚜벅뚜벅 메시지. 오늘은 크리스찬으로 사는 법 두 번째입니다. 감정이 흔들릴 때 믿음은 어디에 있는가? 감정이 흔들릴 때 믿음은 어디에 있는가? 시편 42편 5절, 잠언 16장 32절, 갈라디아서 5장 22절에서 23절의 말씀 가지고 오늘은 감정이라는 단어를 테마로 함께 다뤄보겠습니다. 나는 감정을 느끼는 사람인가? 감정에 끌려가는 사람인가? 이게 오늘 메시지의 핵심 질문입니다. 여러분, 그렇잖아요? 우리가 믿습니다. 근데 믿어도 감정은 흔들리죠. 왜 이렇게 믿어도 감정은 흔들릴까요? 믿음이 있으면 감정도 안정돼야 하지 않나? 보통 우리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현실은 다르죠. 어때요? 화가 나면 기도가 안 되고, 서운하면 말씀이 멀어지고, 우울하면 하나님도 멀게 느껴집니다. 그래서 어떤 성도는 자기 자신을 이렇게 판단합니다. 아, 나는 믿음이 약한가 보다. 하지만 오늘 먼저 분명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감정이 흔들린다고 믿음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문제는 감정을 느끼느냐가 아니라 이 감정이 우리 삶의 운전대를 잡고 있느냐 이겁니다. 감정을 느끼느냐가 아니라 감정이 운전대를 잡고 있느냐, 이게 문제인 것이죠. 한번 현실적인 질문 한번 던져봅니다. 왜 감정은 이렇게 쉽게 믿음을 압도할까? 왜 분노나 실망이나 우울은 이렇게 빨리 우리를 집어삼킬까요? 이유는 단순합니다. 감정은요, 즉각적이고 믿음은 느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한 감정은 반사작용이고 믿음은 선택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누군가 나를 무시하는 말을 했어요. 그 순간 감정은 즉시 반응하죠. 이건 참을 수 없어. 이건 부당해. 믿음은요, 그 뒤에 옵니다. 천천히 묻습니다. 하나님은 지금 이 상황을 어떻게 보실까? 보세요. 문제는 우리가 감정에게 말할 시간만 주고 믿음에게는 시간을 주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시편 42편에 보면 이 믿음이 있는 사람도 감정과 싸우는 장면이 나오죠. 시편 42편 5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이 말씀을 잘 보십시오. 시편 기자는 감정을 부정하지 않습니다. 억누르지도 않습니다. 대신 말을 겁니다. 감정에게 끌려가지 않고 감정에게 질문을 해요. 여러분, 이게 성경적 태도입니다. 느끼는 나와 판단하는 나를 분리하는 거예요. 중요합니다. 느끼는 나와 판단하는 나를 분리하는 겁니다. 여러분, 정직함과요, 감정을 그대로 방출하는 건 달라요. 우리는 때로 감정 있는 그대로 방출을 하고 나서는요, 정직하다고 얘기를 해요. 아니에요. 여러분, 요즘 우리가 이렇게 말하죠. 솔직한 게 좋은 거야. 감정을 숨기면 병이 돼. 맞는 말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반만 맞습니다. 성경이 말하는 정직함은 감정을 그대로 쏟아내는 것이 아닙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화가 난 상태에서 쏟아낸 말, 서운함을 그대로 던진 메시지, 우울한 마음으로 내린 결정. 여러분, 이건 정직함이 아니라 이 감정에게 권한을 넘겨버린 거예요. 정직함이란 느낀 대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해석하는 겁니다. 자, 기억하십시오. 정직함이란 느낀 그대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해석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사실은 감정은 사실처럼 느껴지거든요. 아주 중요한 통찰이 나와요. 감정은요, 사실이 아닐 수 있지만 사실처럼 느껴진다는 거예요. 우울하면 모든 게 끝난 것 같고, 분노하면 이건 절대 참으면 안 될 일 같고, 외로우면 아무도 나를 이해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문제는 그 느낌이 너무 강해서 진실처럼 사실처럼 행동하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감정은 기준이 되면 안 됩니다. 감정은 기준이 되면 안 돼요. 그렇다고 여러분, 감정은 죄가 아닙니다. 그러나 기준이 될 수 없어요. 이건 꼭 분명히 해야 됩니다. 감정은 죄가 아닙니다. 예수님도 분노하셨고 슬퍼하셨고 눈물 흘리셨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감정으로 결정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잠언 16장 32절에서 자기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성을 뺏는 자보다 낫다, 그렇게 말씀했어요. 다스린다는 건 누른다는 뜻이 아니에요. 주인을 정하는 겁니다. 주인을 정하는 거예요. 성숙한 믿음이란 뭘까요, 여러분? 여러분, 여기서 성숙한 믿음이란 것은 감정을 무시하지도 감정을 숭배하지도 않습니다.
어린 아이 같은 믿음은 이렇게 느껴지니까 맞아. 근데 여러분, 성숙한 믿음은요, 이렇게 느껴지지만 진실은 다를 수 있어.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 갈라디아서 5장에 나오는 성령의 열매를 보십시오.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이건 감정이 없는 상태가 아니라 이 감정에 세워진 성령의 통치잖아요. 여러분, 이게 재밌는 게 감정이 강해질수록 속도를 늦춰야 하거든요. 아주 실전적인 원리 하나를 말씀드리자면 이 감정이 강해질수록 결정 속도는 늦춰야 합니다. 여러분, 감정이 강하면 강한 감정 플러스 빠른 결정은 반드시 후회를 낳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즉각 반응하는 존재가 아니라 묻고 기다리는 존재로 부르십니다. 자, 여러분, 오늘 색다른 용어로 한번 들어보셨죠? 이 감정을 번역하는 훈련, 감정을 번역하는 훈련을 한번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감정을 번역하는 훈련, 왜 이 감정 번역이 필요할까요? 감정은 문제를 설명하지 않습니다. 감정은 신호를 보낼 뿐입니다. 여러분, 경고등이 켜졌다고 엔진이 바로 망가지는 것은 아니거든요. 하지만 그 경고등을 무시하면 큰일이 나죠. 그래서 성경은 감정을 없애라고 하지 않습니다. 해석하라고 가르칩니다. 시편 42편에서 시편 기자는 자기 영혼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내 영혼아, 네가 왜 낙심하느냐? 내 영혼아, 네가 왜 낙심하느냐? 여러분, 이게 바로 번역이에요. 번역. 느낀 감정을 사실로 믿지 않고요, 질문으로 바꾸는 행위 있죠. 여러분, 감정 번역이란 이것입니다. 감정 번역이란 게 무엇이냐면 지금 느끼는 감정을 하나님 앞에서 한 문장으로 풀어 말하는 것입니다. 감정을 쏟아내는 게 아니라, 감정을 숨기는 게 아니라 감정의 의미를 하나님께 묻는 것이지요. 여러분, 이 감정 번역 훈련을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지켜야 할 세 단계 공식이 있어요. 이 훈련은 아주 짧아야 하고 즉각적이어야 하는데요. 자, 1단계. 그대로 말하기. 먼저 감정을 정지하지 말고 말합니다. 너무 화가 납니다. 서운합니다. 지치고 무기력합니다. 여러분, 이 단계에서는요, 말이 거칠어도 괜찮습니다. 하나님은 놀라지 않으십니다. 근데 2단계 가서는요, 한 번만 번역한 겁니다. 이제 이게 핵심이에요. 감정을 한 번만 해석하자는 거예요. 질문은 이거 하나면 충분합니다. 이 감정 아래에 내가 이렇다고 느끼는 게 무엇인가?
이 감정 아래에 내가 잃었다고 느끼는 게 무엇인가? 그리고 이렇게 바꿔 말합니다. 너무 화가 납니다. 너무 화가 납니다. 이걸요, 주님, 제가 무시당했다고 느낍니다. 또 다 포기하고 싶습니다. 이 감정을요, 주님, 너무 지쳐서 더 버틸 힘이 없습니다. 왜 나만 이래요? 이 느낌을, 감정을 주님, 지금 저는 공정하지 않다고 느낍니다. 이렇게 번역하는 거예요. 중요한 건 분석하지 않는 겁니다. 한 번만 번역하십시오. 그리고 3단계는요, 주권을 돌려드립니다. 이 주권을 돌려드린다는 거, 저는 그렇게 표현을 합니다. 또 제 삶에서도 그렇게 적용하려고 합니다. 뭐냐면 공을 던지는 거예요. 주권 돌려드리기. 마지막은 항상 이 문장으로 끝냅니다. 주님, 이 감정의 주인이 제가 아니라 주님이 되게 하소서. 여러분, 이 문장이 감정의 운전대를 하나님께 다시 넘겨주는 거죠. 이 감정이 제가 아니라 주님이 되게 하시라고, 주님이 맡아주세요 하고 공을 던지는 겁니다. 여러분, 감정은요, 이 훈련이 이 말을 바꾸는가, 왜 이 훈련이 말을 바꾸는가 하는 것은요, 감정은 말보다 빠르거든요. 그래서 감정이 격해진 상태에서 나온 말은 거의 항상 후회를 남깁니다. 그래서 이 훈련은 말을 멈추게 하기 위한 훈련이 아니라 말의 출발점을 바꾸는 훈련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실패해도 괜찮습니다. 실패해도 괜찮아요. 이 훈련은 완벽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이미 말해버렸어도 괜찮습니다. 이미 화냈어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건 다음 반응을 하나님께 넘기는 거예요. 다음 공을 하나님께 던지는 거예요. 이 성숙한 믿음은 실수하지 않는 믿음이 아니라 더 빨리 돌아오는 거잖아요. 믿음 좋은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넘어지지 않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연약하기 때문에 넘어져요. 그런데 넘어졌을 때 빨리 일어나는 거, 그게 믿음 좋은 사람이거든요. 더 빨리 돌아오는 믿음, 그게 여러분 성숙한 믿음입니다. 믿음은 감정을 없애는 힘이 아니랬죠. 감정을 다루는 힘입니다. 나는 감정을 느끼는 사람인가, 감정에 끌려가는 사람인가? 이 질문을 마음에 품고 다시금 주권의 문제 속에서 주님께 공을 던져가는, 그래서 참된 자유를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